나도 모르게 가까이 가죠. 자꾸만 그대에게 가까이 가요. 나 그대만 보여서 나 조금씩 이렇게 한 걸음.
잠깐. 이제 확실히 하는 게 어때?
네?
우리 썸 청산 연애 시작. 맞지?
맞습니다.
맞습니다. 아니, 누가 들으면 퀴즈 프로그램 엠씨인 줄 알겠어. 뭐 이렇게 딱딱한가?
맞으니까요.
같이 가! 내 여자! 같이 가, 내 여자! 내 여자 같이 가지?
조심히 가세요, 부회장님. 왜 그렇게 보세요?
헤어지기 아쉬워서. 김비서, 전에도 얘기했지만 난 머리도 좋고 외모도 훌륭하고 돈도 아주 많고 능력도 있어. 그러니까 나한테 시집와. 가능한 빨리.
아, 아니, 사귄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프로포즈라니 너무 성급하신 거 아닌가요?
더 성급했던 사람이 누군데.
네?
아니야, 아무것도. 얼른 들어가지.
네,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